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목적이 성경 말씀을, 곧 하느님의 말씀을 다 이루시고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다 이루시고 완성하셨죠. 그렇겠죠. 당연히 예수님이 다 성경 말씀대로 성취하신 분인 거예요. 그래서 좀 이상한 이야기가 되죠. 원래 하느님께서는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영원하다는 거는 이렇게 시간에 매여 있지 않다는 걸 말해요. 영원하다, 시간이 없다라는 말하고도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린 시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시간에 매여 있잖아요. 지금도 이 시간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죠. 여기 딱 이렇게 매여 있는 거죠. 하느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어느 시간대, 어느 장소에나 어디에나 계십니다. 시간으로부터 매여 있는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그분은 영원하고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러면 하느님은 그러신 분이니까, 원래 그러시니까. 그런데 이제 이 세상에 이렇게 우리들 인간으로서 살게 되면 우리도 원래 어떤 존재예요? 하느님을 닮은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도 하느님과 비슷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느님과 비슷하고 하느님을 닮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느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사실은 이 세계에 태어난 거예요. 이 세계는 시간과 공간이 이렇게 제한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을, 영원한 사랑을 우리의 인생 동안에 겪어가는 거예요. 하느님의 사랑을 어떻게 보면 조건이 안 좋은 거죠. 시간과 공간이 제한돼 있으니까, 우리가 물질로 이렇게 제한돼 있으니까 우리는 선택과 결정을 더 신중하게 해야 되죠. 더 지혜롭게 해야 되죠. 그럼 성당 오기로 선택하고 결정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을 내가 하나님께 봉헌해야지 하고 오신 거죠. 여러분이 바로 영적인 존재라면 어느 시간 어느 공간이나 동시에 있을 수 있어요. 이런 말이 좀 이상하게 될 수 있지만 영적인 존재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마음으로도 이 자리에 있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 영적인 존재와 비슷한 게 우리의 혼이죠. 우리의 마음이에요. 지금 부산에 가볼까요? 저기 해운대? 거기 가 있잖아요, 내 마음이. 그러니까 인간은 이렇게 시공간 안에 제한된 걸 경험하면서 선택이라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신중하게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그 결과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선택 저런 결단을 내리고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한된 몸과 마음으로 그걸 경험할 때, 아, 이래서 좋은 거고 이래서 나쁜 거고 끊임없이 이렇게 배움이 일어나죠. 그런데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받고 있는 존재로서 지금 유한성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이걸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미 완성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완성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이 언제부터 사랑하신 거예요? 언제부터 사랑하셨어? 언제까지 사랑하실 거야? 그냥 사랑하고 계시는 거예요. 늘, 늘 사랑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라는 개념이 없어요. 언제 시작했지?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말은 뭐예요? 언제 하나님의 사랑이 끝날 거지? 이거를 상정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주가 나이가 있어요. 과학자들이 다 인정하는 거예요. 이 우주는 나이가 있어요. 언제 나이, 우주의 나이 137억 년 전이잖아요. 이게 중요해요. 왜 나이가 있다는 거는 우주가 죽는 날도 있다는 걸 뜻해요. 앞으로 뭐 한 200억 년 정도 지나면 뭐 이렇게 우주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시작이 있다는 건 끝이 있다는 거, 이거 시간을 말하는 거구나. 근데 하느님은 시간 없이 존재하는 분이라고요. 영원히 존재하는. 여러분 언제 사랑받으셨어요? 영원히 사랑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이 만들어지고 시간과 공간이 이렇게 펼쳐지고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유한한 존재로 살고 있는 것, 이게 이제 우리에게 신비죠. 이런 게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 이런 걸 겪고 이런 걸 경험할 때만 하느님을 향해서 좀 더 닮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닮아가려고 우리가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이렇게 닮아가려고 할 때 잘 닮아갈 수도 있지만 잘 안 닮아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 위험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잘 닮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잘 되어가고 있어요? 잘 안 닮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우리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옥길로 가는 사람들도 있다고요. 나 하느님 사랑을 안 믿을래. 나 사랑을 배우고 익히고 실천하기 위한 이 시공간, 이 인생으로 이걸 받아들이지 않을래. 나는 그냥 나의 선택과 결정을 내 멋대로 나만을 위해서 아무렇게나 막 어리석게 신중하지 않고 자비롭지 않고 선하지 않고 정의롭지 않게 그냥 막 그렇게 하는, 그러다 보면 자기의 선택과 결정이 항상 악한 결과를 계속 불러오는 거죠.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영원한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걸 깨닫고 믿으면 우리 안에 닥쳐져 있는 어떤 선택과 결정을 우리가 서로 잘못했더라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여러분 뭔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잘못 선택해서 내가 안 좋은 상황에 빠졌어요. 영원히 사랑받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거기서 우리를 늘 당신께로 이끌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괜찮은 거죠. 자기의 어떤 상황을 이렇게 절망적으로 바라보지 않게 됩니다. 나는 이제 끝났어 이렇게 바라보지 않게 됩니다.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지혜로워지고 더 희망차게 되고 더 올바르게 선한 삶을 살아가려고, 너그럽게 관대하게 살아가려고 어떤 상황이든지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늘 그거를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완성시켜 주시고 다 이루어질 때까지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시니까 괜찮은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소명이 있는 거죠. 사랑의 소명이. 근데 그 사랑의 소명이 다 똑같지 않죠. 다 다르죠. 근데 다 달라도 여러 모양과 형태를 띠고 있어도 본질은 동일해요. 사랑한다는 거. 그리고 하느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하느님이 동질의 것이라는 것이 우리 진리의 기둥이 됩니다. 하느님과 나가 동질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은 완전한 사랑을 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린 불완전한 사랑을 해요. 하느님은 완전하시고 우린 불완전하지만 동질은 뭐예요? 하느님이라는 데 있어요. 나는 불완전한 하느님, 말이 좀 이상하지만 나는 되어가는 하느님, 하느님은 완전하신 하느님. 그러니까 내가 완전하신 하느님을 향해서 되어가는 하느님이 이런 경험 저런 경험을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느님의 사랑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하느님이 하시는 일도 완전하십니다. 사랑의 일도 완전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는 사랑의 일은 불완전하죠. 그러나 상관없어요. 왜? 사랑의 일은 똑같은 거니까. 하나님은 위대한 사랑을 하시는 분이시죠. 근데 우리는 그냥 소소한 사랑을 실천해요. 그렇지만 동질은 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희생하신 거잖아요. 우리에게 자비의 은총을 베푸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희생해요. 가족이나 이웃의 죄나 잘못을 너그럽게 용서해줘요. 자꾸 사소한 것일 수 있지만 본질적으로 같은 일인 거예요. 그 크기나 사이즈만 좀 차이 나는 거지 똑같은 거라고요. 여기 촛불이 타고 있잖아요. 저 하늘에 태양이 타고 있잖아요. 본질은, 불의 본질은 동일한 거예요. 크기만 작을 뿐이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닫고 믿으면서 우리의 삶을 기쁘고 또 복되게 희망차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